그저께 고린도전서 8장에서 이제 우상의 제물에 대한 바울의 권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옳고 그름의 그런 지식보다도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서 믿음이 약한 사람이 넘어질 수 있는 것인가, 아니면 믿음이 약한 사람이 오히려 굳건해지는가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이어서 오늘 9장에서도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권리나 자신의 자유를 어떻게 제한했는지, 어떻게 또 전도했는지에 대한 간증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더 풍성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날의 이 전도와 선교에 있어서 기독교에 존재하는 큰 두 가지의 흐름을 먼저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evangelical과 ecumenical입니다. Evangelical은 복음주의이고 선교 현장에 나갔을 때에도 이 복음을 전하는 것에 가장 최우선으로 두고 행동하게 됩니다. 또 ecumenical은 이 교회의 일치와 협력인데요. 이 선교 현장에서 서로 다른 그런 교파들이 그 교회들이 협력하여서 이 선교지를 섬기고 봉사하는데 우선순위를 두게 됩니다. 간단한 예를 들면 이 선교지에서 아이들을 만났을 때 복음을 먼저 제시하고 우선순위를 두면 evangelical 선교이고, 또 아이들에게 빵을 먼저 나누어 주면 이제 에큐메니칼 선교라고 흔히 비유로 말하곤 합니다. 사실 우리 장로교가 이 합동과 통합으로 분리된 이 표면적인 이유가 바로 이 중에서 ecumenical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하는 문제였습니다. 이전부터 ecumenical을 대표하는 국제 WCC 진영에 전 세계 여러 이제 교파들이 모이다 보니 그 안에 이단처럼 보이는 교회가 속해 있었고, 그래서 이제 분리된 합동 측은 아무리 우리가 선교적인 목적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과는 절대 협력해서는 안 된다고, 오직 이 evangelical 복음주의만이 이 선교의 답이라고 이야기하면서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신학적인 이유로 이제 합동이 분리되어서 나갔습니다. 물론 우리 통합 측도 이 WCC에 대해서 전적으로 그것을 지지하거나 이단성을 옹호하지는 않았지만 선교적으로 보았을 때는 이 ecumenical과 evangelical의 조화가 꼭 필요하다고 여겼기 때문에 끝까지 중도의 입장을 고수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장로교가 교단이 분열된 중요 원인 중에 이 내부에서는 사실 돈 문제로 인한 갈등이 주된 원인이었다고 하는데요. 그 당시 합동 측을 대표하는 목사님이 크게 이제 재정 사기를 당하시게 되었고, 교단에 그것을 어떤 과정인지 제대로 소명하지 못하셨습니다. 문제는 합동 측에서는 이 목사님을 지키려고 이 재정적인 이슈에 대해 더 크게 만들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표면적으로 보이던 이 신학적인 이유로 이 WCC 비판에 더 크게 목소리를 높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침 한국에서 국제 WCC 대회가 이 통합 측에 열렸을 때 이제 합동 측에 있던 신학생들이 다 몰려와서 막 다 뒤엎고 사람들을 때리고 난리를 쳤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이제 반대 진영, evangelical 복음주의 진영을 대표하는 국제 로잔 대회가 이제 드디어 한국에 개최되었는데요. 이 로잔은 어디서 열렸을까요? 로잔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그 합동 장로교 합동 측이 아니라 우리 교단, 통합교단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이제 보수적인 합동의 신학보다는 더 균형 잡힌 통합교단의 신학이 자신들의 로잔의 입장에서 그 복음주의에 더 맞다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장로교 통합교단에서 에큐메니칼 대회와 또 evangelical 대회 모두를 다 개최하게 되었고, 이 시대에 그럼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교의 방향성이 무엇인가 더 깊이 고민하고 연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의 바탕이 되었던 본문이 방금 읽었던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먼저 20절부터 22절까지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아멘. 이 20절에서 22절까지의 같은 맥락의 말씀들이 에큐메니칼 선교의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 다른 뜻을 갖고는 있지만 각각의 선교 대상에게 알맞은 모습으로 또 그들에게 필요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또 이어지는 23절을 보겠습니다. 23절에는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이것은 온전한 복음주의입니다. 이 모든 것을 행하면 오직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고 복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이 두 가지 관점의 선교를 잘 조화시켜서 복음을 전하는 이 시대의 지혜가 필요하다고 고린도 교회에 전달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주변을 돌아보았을 때도 이 교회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교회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또 교회에 무관심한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각각의 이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또 각각의 모습으로 다가갈 필요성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느낍니다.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또는 친구를 만날 때에도 마음이 잘 맞고 또 기독교에 우호적이고 착한 사람들도 있지만 기독교에 때로는 부정적이고 세속적이고 또 상처가 많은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복음을 맡은 자라면, 우리 마음 가운데 복음이 있다면 이 모든 사람들에게 각각의 태도로 그들을 공감하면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해야 할 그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이라는 것은 복된 소식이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만 그 안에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단순히 말로만 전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을 통해, 말을 통해서, 태도를 통해서 함께 우러나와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빵집을 운영하는 빵집 주인이 있는데, 빵집 주인으로서 이제 복음을 전하려면 꼭 빵에다가 말씀 구절을 적거나 십자가 무늬를 그려야만 하는 것은 아니죠. 물론 그런 소명을 갖고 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지만 삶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일단 최대한 맛있는 빵을 만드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자녀된 우리 모두에게 맛있는 빵을 먹이고 싶으십니다. 게다가 맛도 있고 영양가도 있고 값도 정직하게 이 빵을 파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유, 여기는 이렇게 맛도 있고 몸에 좋은 거 잔뜩 넣었는데도 값도 비싸게 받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어보았을 때, 아, 제가 사실 예수님 믿는 사람인데 주변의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에게도 최고의 빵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라고 하는 이 한마디면 빵에 막 예수 믿으세요라고 몇백 개 쓰는 것보다도 더 복음을 삶으로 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각각에 주어진 모든 자리에서 만나는 대상들에 맞게 그렇게 삶의 태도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각각 그들의 모습으로 공감하고 이해하며 다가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의견은 전혀 그렇지 않을지라도 그들 앞에서는 맞장구를 쳐주는 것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그들에게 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또 사랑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예수님은 지신 것처럼, 패배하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져야만 승리하는 그 놀라운 신비, 그것이 바로 기독교의 가치관이고 성경의 말씀이며 오늘 본문의 바울이 선택한 그 사랑의 전도의 선교의 방법이었습니다.
저도 그 듣는 마음을 참 배우고 싶습니다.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를 하더라도, 심지어 기독교적이지 않은 이야기를 하더라도, 세상에 속한 너무 세속적인 뻔한 이야기를 할지라도 마치 사도 바울의 마음으로 그것을 경청해주고 맞장구 쳐줄 때 그것이 바로 이 복음주의와 에큐메니컬 선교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참 많은 기다림과 오래 참음이 필요합니다. 진실된 사랑은 오래 참고 모든 것을 견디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도 사실 그렇게 우리를 만나주고 계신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로 어떤 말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늘 하나하나 다 우리 안에서 들어주시고 또 우리를 공감해 주십니다. 그러니 그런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웃에게 그렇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해해 주시고 연약한 모습도 경청해 주시듯이 우리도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또 내 가족들을 그렇게 이해하고 경청해 주어야 합니다. 물론 이러한 것들을 기질적으로 잘 받아주고 잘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어려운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일을 내가 잘하고 못하고 그런 것을 떠나서 내가 이것을 바울과 같은 마음으로 시도하느냐 아니면 시도조차 하지 않고 이 사람들을 구분짓고 멀리하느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9절의 말씀이 참 와닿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아멘. 우리가 오늘날 직면한 이 여러 상황들 가운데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더라도 항상 주어진 이들을 배려하고 끝까지 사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에게 맡겨진 그 사람들을 떠올리고 그들을 공감하고 이해해주고 또 섬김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기로 결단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